안녕하세요, 라유입니다. 오늘은 머피 집 구경을 해볼 거예요. 들어가 볼게요. 짠! 머피의 집입니다. 진짜 자연 속에 사는 작은 곰돌이 같은 느낌인데 머피 성격이 뭐였더라? 아, 머피는 무뚝뚝한 주민이네요. 북해섬에 사는 주민입니다. 정말 뭔가 캠핑 느낌이 나는 그런 집이네요. 집이라고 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어요. 되게 자연인 느낌이 나네. 침대 바로 위에 음악이 있어가지고 음악이 뭔지는 모르지만 그렇습니다. 뭔가 벽지에 뭔가 붙어있지 않아. 이 나무의 리얼리티를 살리고 싶었던 걸까? 뭔가 단촐한데 컨셉은 확실히 있는 머피의 집이었습니다. 한 바퀴 이렇게 삥 돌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되게 입고 있는 옷도 지금 <laughs> 딱 자연인 느낌이네요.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